약간 오랜만에 키니까 약간 느낌이 너무 이상한데. 보라카이 갔다 오고 나서 거의 뭐 집에 짱 박혀서 살다 보니까 뭐 할까 뭐 할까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대구 갑니다. 차를 타고 가려니까 한 2시간 걸려서 KTX는 30분. 그럼 당연히 KTX죠. 보라카이 갔다 오고 여기서 동영상 찍으려니까 약간 좀 민망한데.
롯데리아 가자.
나 그거 먹어보고 싶은데, 마라로드. 아, 여기 위에는 처음 올라와 보네. 뭐야, 롯데리아 없어졌는데? 오늘 갈 곳은 저번에 양산히어로스포츠테마파크에 이어서 대구에도 뭐 실내 테마파크 있다 해가지고 거기 가기로 했습니다. 지금 날씨 딱 좋네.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. 6시 50분. 사람이 많아서 찍지를 못하겠다. 약간 가오가이거 같다. 가오가이거. 내가 13호차를 한 이유가 있어. 뭐게? 박지성 번호가 13번이었거든. 나 박지성 빠. 배고파.
뭐 먹고 싶어?
햄버거,
햄버거 빼고,
돈가스,
돈까스 빼고,
라면
라면 빼고,
다 빼. 뭘 먹어?
살 빼.
아이씨. 라임 쩌네.
다 빼, 살 빼. 빨리 빼. 아니, 동대구역은 되게 잘 돼 있더라고?
이야, 동대구역.
식당도 많고.
오, 꽤 큰데? 꽤 크네, 진짜.
어, 여자분 옷 예쁘다. 볼까?
어?
어디서 샀는지.
갑자기? 뭐야, 어디로 가야 돼? 뭐야, 와, 타는 거 되게 신기하게 돼 있다.
열차랑 KTX야.
오. 아, 이렇게 쫙 둘러가지고 식당 가 있네. 어, 신기하게 돼 있네. 김치찌개가 11,000원이야? 너무 비싼데? 어, 돈가스 있다. 와, 양 겁나 많아 보이는데. 내가 볼 때 이렇게 안 나올 것 같은데? 이거 먹을래? 어?
어, 아니.
왜?
다른 거 더 맛있는 거 먹자.
없어.
되게 진지하네. 응.
이거 라지도 양념 감자로 돼요. 이렇게 있네. 졸라 크네.
뭐야? 마라? 맛은 어때?
진짜 마라 맛이 난다.
그렇지. 향이 완전 마라향 나는데?
어, 맞아.
아, 신기하다. 소스가 마라인가?
되게 멋있게 돼 있네. 아, 신세계 백화점 바로 밑에 있구나.
같이 건물에 있어.
아,
연결돼 있어.
진짜 신기하네. 저는 항상 갈 때 맨날 네이버 지도로 봐요. 네이버 지도. 되게 정확해가지고 이렇게 빠른 하차역도 가르쳐주고 되게 편함. 지하철역에서 되게 가깝긴 해. 중앙로역 1번 출구에서 한 3분?
우와.
3분도 안 걸은 것 같다. 2분? 건물이 딱 요렇게. 건물은 되게 협소하게 돼 있네. 자, 저희가 온 곳은 여기 실내 테마파크인데요. 이게 오전에는 8시 반 전에는 그냥 일반 가격으로 25,000원씩 인당 받는데 8시 반에 오면 10시까지 영업하는데 15,000원에 할 수 있어요. 또 눈치 게임도 승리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왔어. 연중무휴.
아, 티켓은.
여기 제일 가보고 싶어서 왔어.
응. 일단 2층으로 가야겠네.
와, 사람 별로 없네. 소리가 들리는 게.
아직 다른 층이라서 그런가?
안녕하세요. 지금 그 심야 가격 돼요? 8시 반 딱 돼야 돼요. 아, 돼요?
네.
그냥 일반 양말 신어도 돼요? 아.
10시까지 이용 가능하세요.
네. 3층은 뭐지? 저희는 딱 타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거기부터 갔다가 밑으로 내려오는 걸로.
이건데. 아, 되게 신나시네. <laughs> 되게 신나시는데? 흥이 장난이 아닌데? 아, 흥이 다 장난이 아니네. 어우, 씨, 깜짝이야.
이쪽으로 오실게요. 여기 왼발 오른발 맞춰주신 다음에 이쪽 보시고요. 발 5cm만 뒤로 가볼게요. 뒤로 뒤로. 네, 그 다음에 차렷.
어?
좋아요. 좋아요. 만세. 한 발만 만세할게요.
이게 만세가 돼요?
아, 잠시만요. 발은 걸친 상태로 유지할게요.
어! 발 걸쳐야 돼요? 네.
네, 이 상태로 유지할게요. 여기 봐줘요.
와! 와, 씨. <laughs> 미쳤다, 이거. 와! <laughs> 아, 옆구리 아파. 아, 수트를 입었는데 굉장히 덥네. 날다람쥐가 된 것 같아요. 아, 다람쥐는 아니네. 나르는 돼지. 저 앞에 진짜 뚱뚱한 사람 계시네.
지금 계속 하고 있어.
일단 이거 두고 타실게요.
맞아요?
양발 머리 위로 올려주세요. 양발 벌려주세요. 옆으로 벌릴게요. 올라갑니다.
기구 내려갈 때 양팔 벌려주세요. 밑에 매트 절대로 집으시면 안 돼요.
오. 네. 나 와이프만 부딪혀야 돼. 와.
XR존입니다, 여기는. 와, 이런 게 다 무료네, 무료. 여기서 제일 재밌는 거는 6층에서 점핑하는 게 제일 재밌네. 여기는 잘 모르겠다.
아이. 오. 버티는 거.
응. 왜 그걸 못 버텨?
버텨봐. 꽉 버텨. <laughs> 뭔데? 나보고.
아이씨, 어렵네.
아, 다시 해봐. 근데 다른 사람들은 몇 초는 버티던데. <laughs> 내 동생이 다 3차 시도. 아, 제대로 좀 버텨봐. 아, 버텨봐. 그러니까 자세 잡고. 어.
아, 어깨 아파.
나와봐.
아, 어깨 아파.
아, 엄살은.
아, 어깨 진짜 아파. 여기는 총평하자면은 6층에 있는 게 그 점프하는 거, 그게 제일 재밌었던 것 같고, 25,000원 주고 왔으면은 조금 아까울 수 있겠다? 아까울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, 올라면은 저희처럼 8시 반부터 10시까지 바짝 1시간 반 놀면은 지금처럼 눈치게임 승리하면은 사람이 없어. 기다리지도 않고 그냥 바로바로 탈 수 있고, 심야 시간에 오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사실 오늘 대구 온 이유가 요거 테마파크 하나 하러 왔습니다. 동대구역에 왔습니다. 오늘 잠깐만 있다가 갈 거라서.
지금 실내 테마파크는 양산 히어로 스포츠 테마파크가 제일 최고인 것 같아. 안 그래? 거기가 제일 놀 게 많고 할 것도 많고 하루 종일 있어도 재밌겠다 싶은 곳? 이건 오바고, 하루 종일은 오바고 한 3시간? 4시간? 있어도 재밌는 곳은 양산 히어로 스포츠 테마파크고, 오늘 갔던 크레이지 팡팡은
좀 아쉽더라.
좀 아쉬운 게 없지 않아 있고, 그냥 심야 시간에 8시 반부터 10시까지만 딱 바짝 놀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보라카이 갔다 와가지고 거의 정체기 와서 뭐 할까 뭐 할까 하다가 실내 테마파크 갔는데, 내일은 또 맛있는 거 먹고 조만간에 날씨도 풀리면은 캠핑까지 할까 싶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